제가 어저께 사실 어저께 너무 괴로운 꿈을 꿨어요. 근데 그 꿈이 계속 연달아 가고 있는 것 같아. 어떤 괴로운 꿈을 꿨냐면 그 뭐지? 제가 저 왜 이렇게 그 뭐지라는 말을 많이 쓰지? 아무튼 무슨 괴로운 꿈을 꿨냐면 꿈에서 제가 너무 맛있는 거를 많이 먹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게 행복하면 상관이 없는데 먹으면서 너무 괴로운 거야. 이게 현실인지 꿈인지 <laughs> 구분이 안 돼가지고 <laughs> 쌤 안 된대. 그래서 이게 구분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이제 현실로 이렇게 많이 먹고 있는 많이 먹고 있는 건지 아니면 꿈인 건지 구분이 안 되니까 먹으면서도 너무 괴로운 거예요. 진짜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차라리 먹으면서 그 꿈에서라도 행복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너무 괴로웠어요. 그러고 잠이 깼어요. 깼는데 아 다행이다 이랬지.